자, 이제 74번째 출제 테마 전세권입니다. 자, 우리 한국어로 따자 371페이지를 한번 펴보실까요? 예. 자, 전세권은 한 C급 정도 되죠. 그렇지만 늘 A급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공부의 태도죠. 자, 내적으로는 관련자 간의 법률 관계, 즉 권리 의무 관계를 사례를 통해서 이해하는 게 가장 본질적으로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전세권뿐만 아니라 물권법뿐만 아니라 뒤에 채권법, 그리고 앞에 민법 전체 총칙편의 모든 것은 결국은 뭡니까? 그렇죠. 법률행위나 법률 규정에 따른 법률 관계, 즉 권리 의무 관계를 구별하는 것, 이게 가장 본질적인 문제이죠. 그래서 그 유무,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누구에게 주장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할 줄 아는 것, 이게 가장 본질적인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전세권은 우리 이제 뒤에 2차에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에서 중개실무 파트 이제 경매하고 또 연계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소재주의, 인수주의, 여기 이제 권리 분석이라는 테마로 해서 우리가 다루게 되죠. 그래서 우리 전세권이 기준 권리, 말소 기준 권리보다가 앞서게 되면은 인수를 해야 되는 거죠. 이 낙찰받은 사람이 인수를 해야 되고, 말소 기준권리보다 뒤에 설정이 돼 있으면 그거는 뭐예요? 말소가 되죠. 소멸이 되죠. 즉 소재가 되죠. 그러니까 인수할 필요가 없는 거죠. 낙찰을 받은 사람이 말이죠. 그리고 서로 앞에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에 설정돼 있다 할지라도 전세권자가 나는 그냥 전세권 또 뭐가 있어요? 우선 변제권이 있잖아요. 나 우선 변제 받고 꺼지겠다. 그러면 뭐예요? 그때는 또 예외적으로 소재가 되겠죠. 그래서 그 원칙과 예외를 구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매하고 또 연계해서 우리 이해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다루는 테마인 이 전세권은 막강한 물권이죠. 그에 반해서 무늬만 전세가 있어요. 이걸 갖다 우리가 채권적 전세라고 그러죠. 즉 등기부 을그를 때 보면은 전세권이라고 이름이 전세권자 누구하고 딱 적혀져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냥 돈만 뭉뚱그려 준 거죠. 자, 그런 거는 사실은 뭐예요?
임차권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전세로 얻느냐 뭐 이렇게 언론에 나오는 것은 대부분 다 뭐다? 우리 임차권, 채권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전세권은 본질은 뭐다? 물권! 그래서 제3자, 새로운 소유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대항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채권적 전세는 신소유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원칙적으로는 주장할 수가 없어요. 물론 예외가 있긴 하지만 원칙적으로 주장할 수 없다. 그래서 본질이 뭐다? 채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권과 채권을 구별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본질이죠. 자, 그러면은 요거 내적인 우리 출제 사례 요 테마, 요 내용을 한번 실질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해를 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하나 가져와 봤어요. 자, 보죠. 자, 전세권입니다. 자, 갑이 X 건물의 소유자예요. 그래서 을한테 전세권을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만들어준다, 설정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전세권 설정 행위를 하고, 자, 이 물권행위라는 법률행위죠. 그러니까 186조에 의해서 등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고 만 하면은 을에게 전세권이 발생되죠. 그렇지 않죠. 반드시 뭐가 있어요? 전세금 지급이 있어야 된다. 물론 현실적인 수수일 필요는 없지만은 여하튼 전세금 지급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요게 이제 다른 물권하고 좀 차이가 있죠. 요게 하나 더 추가돼야지만 비로소 을에게는 전세권이 발생돼서 을이 전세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자, 을이 병하고 전세권 이전 행위라는 물권 행위를 할 수 있냐? 있죠. 특별히 금지 특약이 없다면 말이죠. 자, 전세권 이전 행위를 했다. 그리고 뭘 해야 돼? 그렇죠. 전세권 이전 등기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그러면은 병이 어떻게 돼요? 새로운 전세권자가 되는 것이지요. 자, 우리 부동산 등기법적으로는 요 전세권 설정 등기는 우리가 주등기를 하게 되죠. 그에 반해서 이 전세권 이전 등기는 우리가 부기등기로 한다. 요거는 이제 우리 부동산 등기법적 관점에서 중요한 것이죠. 여하튼 이렇게 신전세권자가 됐다. 자, 그래서 기존의 전세권자든 새로운 신전세권자든 말이죠. 이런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가 있다 이거죠. 어떤 경우든 간에 가장 중요한 본질은 뭐다? 그렇죠. 이 전세권이 막강한 물권이다. 그래서 갑이 만약에 말이죠. 이걸 갖다 매매를 했어요. 건물을. 그리고 소유권 이전 행위, 물권행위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서 정이 비록 새로운 신소유자이지만 그 자, 이런 관계에서 봤을 때, 자, 요렇게만 있다고 봐요.
그러면은 갑을은 당사자죠. 그러니까 전세권은 물권이니까 당사자인 갑에게 당연히 을은 주장할 수 있죠. 전세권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소유자 이청 제3자지만 그 제3자에게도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간이 끝나면은 전세금 반환을 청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소유자에게도 말이죠. 즉 그 전세권자에게 전세금 반환 의무를 지는 거죠. 그게 얘가 됐든 얘가 됐든 다 그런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질이 뭐다? 전세권은 막강한 물권이라는 거, 그걸 이해하느냐를 묻는 거죠. 이 사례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전세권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 빌릴 수 있어요. 은행에 가서. 그래서 이 무하고 을이 이 저당권 설정 행위를 하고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해줬다. 그러면 이제 무는 저당권자가 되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은 근데 이 저당권이 요 기간이 만료하면, 전세권 기간이 만료하면은 전세권이 소멸하죠. 그랬을 때 당연히 이 저당권도, 이 전세권을 잡은 이 저당권도 당연히 소멸한다, 소멸하지 않는다, 소멸한다라는 거. 그 소멸 여부를 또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의 경우 요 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 아, 다 나왔네요. 갑, 을, 병, 정, 무, 기. 아, 나오려면 다 나왔습니다. 자, 아직까지 뭐 기라는 표현까지는 나오지 않았다. 여하튼 이 병이 말이죠. 과연 을에게 전세금 반환 채권, 전세금 반환받을 수 있잖아요. 전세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데 그 채권을 갖다가 과연 기한테 팔아먹을 수 있냐, 양도할 수 있냐 이거예요. 자, 원칙적으로는 양도할 수가 없다라는 거. 그러나 예외적으로 장래의 조건부 채권, 이 전세금 반환 채권을 장래의 조건부 채권으로 해서는 <clears throat> 양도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원칙과 예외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을 통해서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한 권으로 따자 기출 문제집 보겠습니다. 자, 기출 문제집 380페이지 보죠. 자, 보니까 우리 소유권하고 그 다음에 뒤에 저당권, 뭐 굳이 추가하자면은 앞에 점유권이나 유치권 요 정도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소유권, 저당권은 각각 독립적으로 낼 테마가 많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단독 문제로 출제되는 테마가 많아요. 그렇지만 그 외의 물권들은 단독으로 내기에는 문제수의 어떤 출제 제한이 있잖아요. 40문제를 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소유권, 저당권 외의 물권은 대부분 지금 추세가 종합문제, 이것저것 다 물어본다 이거예요. 그래서 종합문제로 이번 30회 때도 출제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왜냐하면 29회 때 안 냈잖아요. 쭉 내다가 한 문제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전세권 역시 30회 때 반드시 나올 것 같고요. 뭘로 나오냐? 종합문제가 되겠죠. 아니면은 뭐예요? 그렇죠. 요 사례 문제죠. 사례 문제. 요게 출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좀 더 어렵게 낸다면은 그렇죠. 이건 정말 어려울 수 있는데요. 경매하고 연계해 가지고 과연 전세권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것까지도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1차, 2차 별개로 우리가 시험이 치러지지만은 사실 1차, 2차는 따로 국밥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로 국밥이 아니라 뭐다? 비빔밥이다. 다 서로 연계가 되고 복합이 된다. 문제도 지금 최근의 트렌드가 그런 따로 국밥 문제가 아니라 비빔밥 문제로 출제하고 있다는 게 새로운 트렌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중개를 할 때 따로따로만 알면 안 되죠. 그걸 갖다 융합하고 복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복합 개념의 부동산, 우리 부동산 학개론이 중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트렌드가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74번째 출제 테마 전세권을 정리해 보았습니다.